슈마허인 줄 알았네.
이천이십 년 F1이 끝났습니다.
네.
자, 올해 우승자가 누구죠?
올해도 루이스 해밀턴이 우승했죠.
네, 올해로 일곱 번째 우승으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가장 많이 우승한 거 아닌가요?
음. 사실 가장 많이 우승한 거긴 해. 근데 타이 기록이야, 아직까지.
음, 음. 아, 정확하게는 미하엘 슈마허랑 지금 타이 기록인 거죠.
음. 음, 타이. 음.
그래서 오늘 주제는 사실 슈마허냐 아니면 해밀턴이냐 약간 요런 내용인데, 약간 슈마허는 이제 은퇴를 했고 해밀턴은 현직이기 때문에 약간 박지성이냐 손흥민이냐 약간 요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누가 더 뛰어난지 지난 이천이십 년 시즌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자극적인데. 음, 음, 음. 야, 세다 이거. 음, 음.
일단 슈마허 업적을 해밀턴이 뛰어넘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좀 궁금한데요.
일단 내가 봤을 때는 뭐 이건 어쨌든 결론이긴 한데 루이스 해밀턴은 현재 진행형이긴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뭐 이슈가 없다 그러면은 내년에도 아마 여덟 번째 월드 챔피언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업적을 뛰어넘는다라는 게 이 쪽에서도 지배적인 어, 중론이긴 해.
음. 미하엘 슈마허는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삼백팔 경기를 뛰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아쉽게도 좀 이제 뭐 스키 타다가 부상이 있어서 지금 현재
아직까지 어, 많이 회복 단계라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뚜렷한 소식은 없어.
네. 하지만 루이스 해밀턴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오 년 만으로 서른다섯 살이고요. 저보다도 한 살 형이에요.
얼굴이 씨 좆같네.
지금 이천이십 년 올해 우승했다는 거는 상당히 대단한 거거든요.
대단한 건 맞지.
네. 보통 F1이 몇 살부터?
그러니까 데뷔 나이는 루이스 해밀턴이 데뷔했을 당시에 루이스 해밀턴이 최연소 데뷔한 드라이버였어.
네. 아.
근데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막스 페르스타펜이라고 레드불에 있는 그 친구가 열일곱 살 몇 개월 만에 데뷔를 했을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는 고등학생일 때, 음, 열여섯, 열일곱 요때 이제 학교도 안 간 친구가 면허증도 없는 친구가 슈퍼 라이센스를 받아서 포뮬러 원에 데뷔를 하는 거지.
아, 열일곱 살. 열여섯 살. 네. 음, 음. 그쵸. 전, 전 세계 스무 명밖에 없다는, 아, 전, 음, 대단한 겁니다.
음, 대단한 거야. 음,
일단 루이스 해밀턴 같은 경우가 슈마허보다 경기 수는 좀 작아요.
음. 미하엘 슈마허는 은퇴를 했다가 한번 복귀를 한 게 있기 때문에 그 시즌이 한 세 시즌 정도 되거든.
네. 그쵸. 음.
지금의 루이스 해밀턴이 거두고 있는 성적의 베이스, 팀에 대한 이야기겠지만 이 베이스는 사실은 미하엘 슈마허가 한 세 시즌 정도를 정말 고생고생 해가면서 그 어려운 벤츠 팀에서 만년 삼 위도 못하는 그 팀에서 고생해가면서 쌓아놓은 게 있어서 이게 이제 그 빛을 결국 루이스 해밀턴이 지금 보고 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거든.
음, 음. 음.
어쨌든 슈마허는 은퇴를 했다가 다시 복귀를 하면서 이제 그 시즌 전체 소화한 시즌 자체가 어쨌든 루이스 해밀턴보다 많은 거지.
네. 음, 음.
월드 챔피언으로 보면은 일단은 총 칠 회로 타이 기록이지만 그래도 루이스 해밀턴은 내년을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해밀턴이 좀 더 뛰어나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둘이 같지. 어, 어. 남아있고. 음. 하, 일단은 그러면 그 전에 앞서서 우리가 객관적인 지표를 조금 보자고.
네.
일단 뭐 슈마허 같은 경우를 좀 보면은 어, 통산 일곱 번의 월드 챔피언인 건 사실이고, 음, 그건 이제 루이스 해밀턴과 똑같고, 그러니까 우승 횟수, 레이스 우승 횟수에 있어서는 구십일 승, 그 다음에 육십팔 번의 폴 포지션,
네. 네. 여기서 폴 포지션은 예선 일 위.
어, 예선 일 위, 일 위를 시작해서 이제 본선 첫 번째 그리드에 서는 거를 폴 포지션이라고 이야기해.
네. 네네.
그 다음에 어, fastest lap은 이제 칠십칠 번.
Fastest lap, fastest,
다시 말해봐.
Fastest.
아, 페, 페, <laughs> fastest, 그래, 빠른 랩이에요.
아, 그러니까 빠른, 어,
빠른 랩.
음, 빠른 랩
네, 빠른 랩은 지금 슈마허가 예, 조금 더 많은.
칠십칠 번. 그 다음에 어, podium은 백오십오 번 정도 되는 거지 이제.
음. Podium은 이제 시상대에 서는 걸 podium이라고 합니다.
어, 시상대에 서는 거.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루이스 해밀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슈마허보다는 조금 높게 나오는 게 사실이야.
네. 음, 네네.
일단은 뭐 승수가 어, 구십오 승으로 슈마허보다는 한 네 번 정도 더 많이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podium finish 같은 경우도 백육십오 번으로 슈마허보다 열 번이 더 많아졌고, 응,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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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페인을 열 번 더 터트린.
그 다음에 폴 포지션은 뭐 압도적이야. 폴 포지션은 이미 루이스 해밀턴이 어, 지금 칠십 년 포뮬러 원 역사상 가장 많이 차지한 드라이버가 됐어.
아, 거의 뭐 내년이면 백 번을 <laughs> 지금 백 번의 예, 폴 포지션을.
응. 백 번 충분하지. 이건 아마 물론 지금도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인데 아마 앞으로 루이스 해밀턴이 만들어갈 기록은 계속 전무후무한 기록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
네. 음. 네.
그래서 구십팔 번으로 슈마허보다 서른 번이 더 많고.
네. 엄청나죠.
음.
이거 엄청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전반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음, 일단 우승수가 많고, 그 다음에 폴 포지션 횟수도 많고, podium finish도 많고, 많은 건 사실이야.
네. 네, 네.
근데 단 하나 여기서 좀 알아둬야 될 거는 슈마허 시절보다 슈마허가 한참 전성기를 누렸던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중반 요 십 년 사이에 한 시즌당 경기를 했던 횟수보다 지금이 조금 더 많다는 거.
네. 음, 음. 네.
음.
아.
그 당시에는 열네 경기에서 열여섯 경기를 한 시즌에 소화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스무 경기에서 스물한 경기를 하고 있거든.
네. 오. 네, 네, 네. 그렇게 소화가 가능한가요? 일 년에?
무지하게 바쁘지.
그러면은 거의 뭐 한 달에 두세 번을 뛰어야 되는 거잖아요.
많으면은 그 보통 이 주에 한 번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
네네.
매 이 주마다 레이스를 한다라고 하는데 어, 여름 빼고 봄, 초봄 빼고 겨울 빼고 하면 한 달에 두 번, 많으면 세 번까지도 하는 거지. 어쨌든 음.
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루이스 해밀턴의 기록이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상당히 앞서 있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감안을 해야 될 부분은 어, 그 당시에 있었던 루, 그 슈마허가 한참 활동했던 시절의 경기 수와 지금의 경기 수가 좀 차이가 있다.
네. 음. 음, 음, 음. 네.
이 부분은 좀 고려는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이제 슈마허는 어떤 드라이버고 해밀턴은 어떤 드라이버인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슈마허는 좀 어떤 드라이버인가요?
어, 그 사람의 은퇴 말기의 그 성향과 뭐 물론 모든 스포츠 스타들이나 뭐 어떤 뭐 다른 또 연예인들도 난 마찬가지라고 보거든.
네. 음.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성장하면서 성숙해 가는 시점들이 분명히 있잖아.
네, 네.
그러면 경기하는 성향이라든가 뭐 배우 같으면은 연기하는 성향도 달라지는데 이 드라이버들도 마찬가지야.
네.
그래서 음, 은퇴 말경의 슈마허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되게 웃음이 많고 좀 여유 있고 너그러운 사람으로 많이 이어, 이해하고 있을 텐데 실상 그가 월드 챔피언을 걷어가던 시절의 슈마허는 굉장히 잔인한 사람이었어.
음. 네.
우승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흔히 이 사람을 보고 인터뷰할 때는 참 잘 웃어, 이 사람은. 그래서 사람들이 아, 슈마허는 되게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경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챔피언을 따던 그 과정에서 어, 이 사람이 고의로 일으켰던 사고들이 몇 가지가 있고 그다음에 팀을 어떻게 압박을 했는지도 좀 사실 증거 자료를 많이 남아 있는 게 있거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흔히 이 사람을 외국에서 표현하기로는 천사와 악마가 동시에 들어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
음, 음.
근데 어, 이건 사실 해밀턴도 그렇게 다르진 않아.
음. 정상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는 제 기억에 슈마허는 한국 지피에서 retire 했잖아요.
음,
네, retire 하면서도 인터뷰하면서도 화를 내는 모습이 아니라 웃으면서 네, 여유 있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사실 자, 그러면 해밀턴은 어떤 드라이버인지.
음, 음. 왜냐면 여유 있을 수밖에 없지. 어, 어. 음.
네.
해밀턴은 아마 기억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내가 얘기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해밀턴도 사실 그러니까 슈마허만큼 잔인하진 않아.
네. <laughs>
근데 대신에 이 친구는 한계점에 다다르면 무자비해지는 성향이 있어.
음.
그리고 어, 주변을 보지 않는.
네.
그러니까 어, 어떤 상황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한 여러 가지 좀 <laughs> 이게 지금 내가 말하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음, 음.
근데 이게 단지 그러니까 이게 뭐 두 사람의 성향이 사실 극단적으로 좀 차이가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슈마허 같은 경우는 좀 되게 냉정하지만 이 순간에서 내가 판단했을 때 사고를 일으켜도 무방하겠다라고 생각하면 이 사람은 사고를 일으키는 편이고 근데 그 해밀턴은 어, 한계점에 도달하면 굉장히 열정적으로 바뀌어.
어. 음, 음.
격정적으로 바뀌어, 이 친구는.
어.
그래서 차보다는, 그러니까 차가 어느 정도 뭐 관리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계산보다는 일단 내가 무조건 우승을 해야겠다, 이겨야 되겠다.
네. 음.
이게 어, 모든 이 사람의 드라이빙 성향을 지배해버리는 것 같더라고. 이게 가장 잘 드러나는 게 브레이킹을 할 때.
아.
음. 브레이킹을 할 때 그 루이스 해밀턴은 브레이크 셋업이 on 아니면 off라는 거지.
네. 아, 보통은 이제 양발로 네, 하긴 하는데.
음. 음. 근데 브레이크가 이제 그 압력을 전달해가지고 브레이크가 풀 브레이킹이 되는 시점이잖아.
네.
근데 이 사이가 이제 선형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음, 음.
근데 슈마, 그 해밀턴은 어 그냥 off인 거지. On off.
아, 떼거나.
붙거나 떼거나. 그 정도로 이 친구는 극단적으로 아주 격하게 차를 모는 친구고, 마찬가지로 전체 드라이빙 성향도 이렇게 좀 나타난다는 거.
음.
그러니까 두 사람이 조금 무자비한 면이 있는데 레이스에서, 근데 성향은 조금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또 다른 면이 있다라는 거지.
음. 두 드라이버 모두 세계 챔피언을 했던 드라이버인 만큼 사실 누가 더 훌륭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사실 어려워 이게. 그러니까 어, 성향도 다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뭐 슈마허가 있던 시즌 시절에는 한 시즌당 열네, 열여덟 경기, 그다음에 해밀턴이 있던 지금의 시절은 스무 경기, 스물한 경기 이렇게 하니까 경기 수나 환경에서도 다르고, 그다음 레이스카 퍼포먼스도 다르고, 중요한 거는 그 당시에 누가 그들과 경쟁을 했느냐는 거야.
네. 그쵸.
그러니까 어, 슈마허가 있던 시절에는 뭐 미카 하키넨 같은 아주 첨예한 대립을 했던 그런 드라이버들도 있었고, 근데 뭐 루이스 해밀턴도 마찬가지로 뭐 베텔이나 이런 친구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음, 지배 시대가 긴 거지.
음. 아. 그, 아.
슈마허는 음, 이게 참 중요한 표현인데 어, 페라리가 지배했던 시, 그 기간이 대략 한 오 년이야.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다섯 시즌을 지배했다 그러면 메르세데스 벤츠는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인 지금 시점까지, 그러니까 칠 년을 그렇게 지배를 하고 있는 거지.
네. 네네. 지금까지도.
그 다음 내년도 유력하단 말이야.
역시 차는 벤츠.
아, 차 좋다.
<laughs>
우리 어렵게 삽니다. 예.
네, 이렇게 합니다. 네, 연료 첨가제는 검아웃. 네, 협찬하고 있습니다.
음, 좋아요. 예. 어쨌든 이렇게 환경이 다르고, 그러니까 모든 이 주어진 요소들이 다르기 때문에 참 평가하기가 힘들어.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 마라도나가 잘해요, 메시가 잘해요라거든. 이거 두 사람이 동시대에 뛰어본 적이 없잖아.
네. 아, 그렇죠. 네.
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스포츠 스타, 특히나 단체 운동을 하는 스포츠 스타를 평가할 때는 그 스타가 속해 있었던 팀이 그 당시에 어땠는지, 그 다음에 음, 다른 경쟁팀들이 어땠는지 또 봐야 되거든.
음, 그렇죠.
그거까지 통합, 그것까지 통합해서 본다 그러면 사실은 두 사람의 단순히 어떤 숫자만 가지고 두 사람의 우월성을 비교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게 내 생각.
음, 음.
그래도 저는 조금 눈여겨보는 부분 중 하나가 슈마허에 대한 가족 이력이 좀 특이해요.
음.
일단은 슈마허의 동생 랄프 슈마허가 있는데 사실 이분도 F1 출신, 네, 드라이버 출신이고, 네, 윌리엄스 팀에서 꽤 오랫동안 잘 했는데 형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네, 너무 묻혀버린, 네, 사실 엄청난, 네, 형제, 형제 드라이버가 사실 있었던 적이 있었나요?
어, 그렇지. 음, 음, 음. 어, 꽤 오래 활동했어. 뭐 잘하기도 했고. 음, 음. 그렇지, 아무래도. 음, 음. 형제 드라이버는 극히 드문 케이스였어.
네. 이게 드문 케이스, 뭐,
음, 음. 내 기억에는 어쨌든 지금 랄프하고 미하엘이 거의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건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찾아봐야 되지만, 아, F1 드라이버가 총 스무 명이라는 점을 본다면 두 명이 같은 뭐 집안 사람이라는 걸로 보면 정말 대단한, 네, 그거고, 그리고 지금 미하엘 슈마허가 좀 몸이 안 좋지만 아들은 지금 내년에, 네, 내년에 지금 데뷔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치. 음, 어, 어. 하스에서 데뷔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 하스가 이제 페라리 엔진을 쓰고 있으니까 엔진 옵션으로 일단은 그 친구를 데뷔를 시키는 것 같긴 해.
네. 음.
근데 어, 단순히 그냥 그렇게만 볼 건 아닌 게 페라리는 원래는 이제 이것도 페라리 팬들이 들으면 좀, <laughs> 좀 민감할 내용인데 음, 페라리는 원래 선수를 키우는 팀이 아니야 절대로.
<laughs> 페라리 팬인데 저는 네. 음, 음, 음.
누군가에게 기회를 주고 이거 해봐라라고 많이 문을 열어주는 팀이 아니야.
네.
잘된 사람을 데려다 쓰는 팀, 이 팀이었지 지금까지는.
음, 음. 그것도 능력이죠.
페라리니까 가능한 거지.
아, 페라리가 하긴.
응. 모든 전 세계 모든 드라이버들이 카트를 타면 그들의 최종 목표가 어디냐고 물어봤을 때 백이면 백 다 똑같아.
음.
페라리라고 얘기해.
아.
그럼 선수들의 어떤 드림팀이니까.
음, 음.
근데 어쨌든 어, 페라리는 선수를 키우는 그 팀은 아닌데 이 팀이 어쨌든 믹 슈마허를 이 기용을 했고 아카데미로 어, 육성을 했고 그래서 이제 되게 빠르게 생각보다 빨리 이제 데뷔를 시킨 거지.
네. 어. 네. 지금 나이, 올해로 나이가 스물한 살, 천구백구십구 년생이에요. 와, 씨.
아, 군대 있을 때인데.
네, 구십구 년생인데 지금 데뷔를 하면 뭐 그렇게 빠른 나이는 아니에요.
음,
뭐 열일곱 살에도 데뷔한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나이는 아니지만 에프 포부터 정말 빠르게 치고 지금 올라오는 선수기 때문에 아마도 뭐 내년은 아니겠지만 뭐 적응하는 내후년이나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는 해밀턴의 이제 목을 좀 조르지 않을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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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네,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음, 음.
아직 한 뭐 이 년 남았으니까요.
왜냐하면 이게 팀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
아.
페라리가 이 년 후에 그 친구가 우승할 수 있을 만한 차를 만들어 줄 것인가? 그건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지. 음,
사실 오늘 이야기하는 슈마허나 해밀턴을 제외하고도 사실 페르난도 알론소 그리고 뭐 영화로도 나온, 그리고 아일톤 세나 같은 정말 엄청나게 유명한 F1 선수들이 많이 있고요.
음,
그리고 사실 슈마허 일대기를 담은 영화가 작년에 개봉하려고 그랬다가 좀 delay 됐어요.
오, 진짜?
네.
너 뭐 처음 들었는데?
어, 이거 저는 이거 자료 찾다가 찾았는데 이천십구 년에 원래 이제 슈마허 오십 세 생일 기념으로 이제 일대기 영화가 나오려고 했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한 해가 delay 됐는데 코로나가 터졌네?
어, 어, 어. 음, 어, 어, 어. 아하.
그래서 뭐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슈마허 일대기를 담은 영화도 보지 않을까라고 조금 기대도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럼 꼭 봐야겠는데.
네.
어,
자, 오늘 결론은 그거예요. 그래서 슈마허가 더 잘났다, 아니면 해밀턴이 더 잘났다 라기보다는 두 선수 다 굉장히 뛰어난 선수고, 하지만 해밀턴은 내년에도 출전하고 내후년에도 출전하고 아직 진행형이기 때문에, 자, F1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F1에 관심은 있지만 뭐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라면 전 개인적으로 루이스 해밀턴을 좀 응원해보면 어떨까 싶고요.
음. 진행형이지.
좀 루키를 좋아하는, 뭐 신인 루키를 좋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슈마허의 아들인 믹 슈마허를 응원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해봅니다. 그렇습니다.
내년, 내년에도 루이스 해밀턴이 우승할 것 같다는 거.
네. <laughs> 자, 음.
사실 근데 이게 그 마지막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 사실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그쵸.
재미가 없어요. 내년에도 그러니까 벌써부터 우리는 시즌이 시작하기 전부터 아, 루이스 해밀턴이 내년에도 우승할 건데 뭐 로 단정 지어버리니까 그러면 굳이 보지 않아도 돼.
해밀, 음, 음.
그래서 사실은 포뮬러 원 운영 측에서 가장 걱정하는 게 이렇게 지배 시대가 길었던 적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좀 누그러뜨릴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궁리를 해봤지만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운 어, 포뮬러 원카 규정이 나오면 그때 이제 누군가가 이 구도를 때려 엎긴 하겠지만 어쨌든 내년에도 루이스 해밀턴이 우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거.
네. 기승전결 루, 루이스 해밀턴은 차를 잘 탄다.
예. 잘 타요. 예, 잘 탑니다.
잘 탄다. 그리고 우리 연료첨가제는 검어옷이다.
고마우시다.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 정말 앞광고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